아, 여기가 ocean view잖아. <laughs>
그냥 여기서 먹어도 되겠다.
올리브 보고 계셔.
바지.
너무 좋다.
괜찮네.
왜 저래? <laughs> 거기 있어. 기다려. 왜 저래? 호두. 도와줘. 아니, 이 팀 덕분 4명이서 타는데 말이 돼? 새참이야?
화장실에서
또?
아, 이 텐트가 내가 살면서 친 것 중에 제일 어려워. 어려운 게 아니고,
살려.
수축성이 좀 많아.
살려고.
하고 있어. 어, 양말 찾았다. 어디 갔나 했네, 혼자. 큰 장갑 불편하잖아.
어?
큰 장갑은 불편하지 않아?
아니 이거 불 피울 때는 필요하지.
나 저번에 맨손으로
어? 이거 장갑을 안 끼고
그냥 봉지 손 안 대고 이렇게 뜯어서 쏟았는데? 술 냄새.
나.
원래 소고기 많이 살라고 했는데.
근데 소고기가 매번 사보니까 많이 안 먹어서.
아니, 저희 지금
그래요. 아빠가 매번 얘기하잖아.
한 입만 이렇게 조금 먹으면
어.
소고기는 며칠 안 먹으면 질린다고.
근데 딱 4점씩 먹으려고 조금 하는 거지. 쟤네도 산책해야지. 2인 1조로 먹죠. 소금.
어이구, view도 괜찮네.
좋지?
거의 역대급인데?
어. 아니, 펜션이 생각보다 좋다. 사진으로 본 거보다.
어, 안에 좀 괜찮아.
좀 깜짝 놀랐어. 어.
야, 흠이가 있으니까 편하네.
<laughs> 아주 큰 도움이 된다고.
어?
조금이나마 한 명이 더.
아니야, 조금 아니야. 큰 도움이야, 큰 도움.
뭐라고? 그게 없어.
아니, 야채를 적게 먹자고 하지 않았어, 우리?
응, 섭주 좋은 거지.
그 야채가
아니, 야채 많으면 됐어요.
고춧가루를 엄마가. 당신 맥주 많이 가져왔어?
12개 가네. 두 개는 누나 주면 돼.
12개? 아니, 2개까지 안 먹을게. 아, 겁나 진하게 타네.
아, 한 첫 잔만.
어. 근데 조금 진하네요.
그럼 좀 더 줄게.
아니에요. 귀한 맥주를.
아니.
금방 올라올 거야.
짠.
아, 수고했어.
짠합시다. 짠. 고생했어요. 아, 얼른 식기 전에 한 점씩. 아우, 시원하다. 이게 무슨 살인가요? 치맛살인가요?
치맛살. 껴줘, 껴줘. 껴줘, 껴줘.
아, 날씨 다 풀렸네.
그리고, 아우, 천만다행이다. 어제는 걱정 엄청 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.
치울까봐? 어.
아니, 오늘보다는 내일이 덜 춥다고 했어.
중장로 넘어오니까 왜 바람 난리 난리.
어. 아니, 지금 올려도 될 것 같아. 불 약하다며. 잘 먹겠습니다.
네.
칼주 맞아.
아이, 엄마 맨날 얘기하는데 그냥 숯불에 고기 구워 먹는 게 그냥.
소원이시라.
아니, 집에서 후라이팬에 구워 먹어보니까 맛이 없어.
너무 느끼해.
그죠?
아, 엄마가 소고기 좋아하는데 너무 우리 뿌리공원에서 숯불에 너무너무 맛있어서
음.
맥주.
딸내미 걸 딱 싸갖고 와서 집에서 후라이팬에 꽂았는데 그 맛이 안 나는 거야.
있어, 아빠.
아,
맛이 이상해.
응.
그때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.
괜찮아.
응. 있다고?
왜 울병거려?
응. 애들을 싫어해.
아, 그래?
오.
아니, 둥이 저기 흠이 말은 좀 듣냐?
아니요.
내 말을 더 잘 들어.
그래요?
호두하고 둥이는 당신 딸 말만 들어.
나는 진짜 전생에 강형욱이었다고 생각해. 근데 좀
아니, 다니는 데마다 강아지들이 다 좋아해. 강아지, 고양이. 그래서 엄마가 돈이 많으면 막 땅을 막 한 몇만 평을 사서 저기 그 불쌍한 강아지들 다 데려다 거기서 원장하면 되는데, 강아지 원장.
그래. 맞아. 응. 그래, 유기동물 보호소. 그래, 원장. 그래, 내 꿈이야.
어, 불쌍한 애들 데려다가 다.
유기동물들만 데려다가 키우는 거지.
경험이 돈 많이 벌어야 되겠다. 엄마가 돈이 없어서.
아니, 정음이랑 나랑 내 꿈이 일치해. 그래서 정음이도 엄청 맨날 그 얘기해.
아, 그래?
아,
시골에 마당 넓은 집 살면은.
짐승을 좋아해?
근데 한이 없어.
좋아해. 아, 그치.
그 몇만 평은 가져야 그 꿈을 쓰고 있어.
아, 그리고 인력이 부족해서 다 수영도 못하고.
맞아, 맞아.
어때?
아무것도 안 줘?
그냥 구이바다에다 할까?
아, 좀 천천히 할까?
힘들지.
아니, 여기서 한번 해가지고 우유바다 나오면.
올려만 놓고 여기다
응, 올려면 안 나.
아니, 천천히
구이바다에다 하자.
어.
먹어.
나도 이제 여기다 해서 그냥 각자 이렇게 칙칙해서 먹자고.
아이, 그럼. 아, 편하게 먹어, 그냥.
고생했어. 나도 참나물 주라.
태국 맛있다, 와?
맛있을 것 같아. 응?
응, 없던 건.
어.
엄청 질겨서 내가 옛날부터 다 버렸거든.
향 너무 좋다.
이가 튼튼한 사람들이 먹는 거야. 그래.
자, 이렇게 드십시오.
그래, 그래. 아유, 야외에서 오랜만에 술을 한잔하네.
그러니까.
우리 4시 간 적도 저번에
보류, 보류.
그것도 한참 됐지.
언제지? 카니발 끌고 왔을 때?
아니, 얼마 안 된 것 같은데.
원산도?
네.
오래됐지, 그것도.
망고 맨날 사던 데에서 산 거야?
응!
응. 어, 거기가 어디라 그랬지? 남양주?
별내, 남양주.
아니, 굵어. 그리고 통 자체가.
맛있어, 되게 통통해.
촌 되면 요즘 현대사회에서는 사실 남이야.
몰라. 응. 아니, 길동이 오빠 아들들 모르잖아. 똑같이 뭐.
아, 옛날에는 회는 진짜 많이 먹고 싶은 생각이 젊어서는 많았었어.
회 욕심?
응.
어, 회 욕심이 있었어.
진짜 많았어.
항시 부족한 거야. 먹고 나도.
회가?
어, 엄마 아빠 2kg 시키면 어린 반푼어치도 없게 모자라는 게.
둘은 스키를 안 먹고 회만 엄청나게 먹어.
우리 스키 있는지 별로 안 좋아해.
어, 그래서
<laughs>
회만 우리랑 완전 우리도 <laughs> 아니, 좀 느끼하지 않아?
둘이
그냥 느끼한 걸 몰랐어.
옛날에는 느끼함을 느끼하기 전에 다 먹었어.
그랬어?
먹었어 또.
호두가 홀딱 먹는 게.
이게 맛이지.
소주 물 마시네. 소고기보다 장어가 연기가 더 많이 나네.
그러네.
아, 그렇지.
이것도 그렇네.
소고기는 참.
예.
아, 앉아, 앉아, 이 사람아.
이야, <laughs> 무슨 화생방이네.
화생방이야?
밖에서 보니까.
119 올 뻔했다. 얘.
<laughs> 그 정도야?
뭐하냐, 둘이.
아, 이게 소보다 이게 기름이
근데
기름이 많은가
많이.
이게 더 많이 떨어져, 기름이.
보다. 당신 장어 꼬리 먹지 마.
왜?
왜?
힘쓸 데가 없는데 여기서 이건 흠이 먹어.
왜요?
둘이 해.
조각 나 있는 게 더 굽기가 편하다.
이거 이제 이쪽으로 옮긴다?
어, 옮겨도 되겠지?
응.
아니, 깜빡 잊어버리고 물었다가 그냥 내가 아니요.
왜?
아니야, 아니요.
아니요. 쟤들이 다 먹어. 빨리 먹어. 짠짠짠짠 또 앉으니까.
짠!
술이 꿀맛이야, 꿀맛.
와, 진짜 view 좋다, 여기.
너무 좋다.
생각했던 것보다 view가 좋으네.
그러게, 기대를 별로 안 했는데. 너무 멋있다.
아, 이게 고등어만 잡아다도 해 뜨면 딱 욕지도인데.
여기 갑오징어 잘 잡힌다는데. 그땐데.
욕지도 못 갈 뻔했어.
오늘 좀 힘들었을 것 같아. 갈라면.
맞아.
바람도 심하고.
배 안 떠.
개인적으로 해결해.
아유, 배탈 나면 약 먹으면 돼. 근데 좀 더 바싹 구워도 돼. 그래도.
맛있다. 엄마 저거 빨리 떼줘야지.
뭐?
깻잎.
아니.
<laughs> 안 돼!
아, 혼나, 아빠한테. 아빠 이혼해.
아유, 그래도.
<laughs> 우리끼린 괜찮아.
<laughs> 아빠가 아니야, 이혼해. 안 돼.
아니, 깻잎에 이 꼬다리가 안 보이네. <laughs> 잘라서.
아,
어, 오케이.
그래.
얼마나 잘랐길래.
있잖아. 전사를 찾아, 샤바, 샤바.
나 5세 때 애창곡이었는데. <laughs> 아, 7세 땐가?
3대, 3대, 3.
3세 땐가?
이렇게 끈다리 원피스 입고 어떻게 집에 불났을 때 그 비디오만 타냐고.
하얀 걸. 찾아 싸바 싸바 싸바. 비디오가 화르륵 나오면서. <laughs> 우리 집.
진짜 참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고 살았네. 그 텔레비 뉴스에 나오는 게 불난 집들 이렇게 막 나오잖아. 그러면 그걸 겪어가지고 너무너무 심란한 거야.
남일 같지만 진짜 맞아. 심란하지. 근데 그렇게 탄내가 나냐 집에?
그러니까. 근데
아, 2년이 지나도 냄새가 나.
살 수가 없었어 진짜. 와, 장난이 아니야.
탄내, 그 검정이 묻어, 막, 어디 만지기만 하면 검정이 묻으니까 막.
이게 여기 치우면 아,
그리고 도배랑 다 했는데도 그 탄내가 안 빠져.
안 되지. 어.
계속 타.
그래서 우리 한 1년 더 살았나?
응, 맞아.
1년 못 살고 삼부 아파트로 이사 갔지?
그러고 나왔어. 응.
어렸을 때 완전?
나 5, 4.
오.
너 너무 생생하지 그때.
음.
룰루랄라 하교하는데
아, 그래도 얼추 컸을 때요.
엄마가 막 진아 놀라지 말고
그럼.
초등학교.
들어 이러는 거야 막.
그때는 엄마 휴대폰이 없을 때잖아.
그치?
어떤 구경하는 사람한테 휴대폰 좀 빌려달라 했는데 아빠한테 전화를 해. 여보 어디야? 이렇게 하니까 신탄진 들어가고 있어.
<laughs> 진짜 대단해.
그래. 집에 불났어. 어? 뭔 불? 그래서.
그러니까 엄마는 저 와중에도 가족들이 놀랄까봐 말을 저렇게 한 거야.
어, 응.
다 나한테도 그러고.
근데 아빠가 그 신탄진에서 집에 오는데 그렇게 멀 수가 없더래.
그치? 어. 그래.
그치.
응.
응.
아니 그래도 진짜 생각한 거보단 덜 춥다.
아, 생각보다는 덜 춥네.
못 구워 먹어 사실 연기 때문에.
응.
우리 그때 겪어봐서 알잖아.
지하람 이거 바닥에서 주워놓은 걸 여기다 놨더니 여기 두 개를 거기다 올려.
아, 그랬어? 어떤 거였어? 나는 여기다 있길래.
저 애들 집어
삼촌
아,
먹을까봐 내가 주워놓은 거야. 이걸 아니 주워놨더니 그걸 다
여기다 놔, 여기다.
아빠 먹으라고.
아빠 그러게 나 그냥 우리는 틀린 거 절대 안 먹어.
왜 엄마?
종이.
아, 얘는 추운가벼. 요. 오들오들거려. <laughs> 왜 이래? 추워?
포도는 추위를 많이 타.
진짜.
난로 여기다 좀 피면 되겠네.
잘 돼.
어게요?
야, 야, 야.
난로가 있어야 돼 우리는. 캠핑은 할 일이 많구만. 어?
그러니까 맨날 지네가 혼자 하는 바쁘다 그러잖아.
왜 거기 앉아?
일단 여기 카메라 좀 받아.
기술지.
<laughs> 왜? 너도 카메라 나오고 싶어? 넌 못 나와. 늦었어. 선착순이야.
이게 어떤데?
이모랑 같이 가서 먹게.
아, 근데 내가 그냥 이번 주는 계속 정신이 없을 것 같아.
너무 맛있겠지.
아까 뱉은데?
응?
약간 약간 뜨거운.
오메가야, 오메가.
그렇지, 오메가3지.
<laughs>
맛있나 봐.
맞아. 당연하지. 이게 기름기가 조금 있으면서
왜? 아, 그런가?
기름기가 있어야 맛있어.
얘네도 맛을 알아.
약간 그 후라이드 껍질 느낌.
그래. <laughs> 치킨 느낌이야, 약간.
<laughs>
아, 이건 내 거.
상관없는데.
충분히 숙소도 마음에 들고 view도 괜찮고.
그래, 오늘 다 괜찮다. view도 좋고, 숙소도 좋고.
근데 아예 할 생각도 안 했어, 진짜.
그냥 괜찮잖아.
어?
잠만 자게.
응, 응.
이 비닐은 여기만 있냐?
어, 한 짝밖에 없어.
네.
한 짝 더 필요하면은 돈 내고 사주면 돼, 나를.
응.
<laughs> 한 장에 한 9만 얼마 정도, 10만 얼마 정도 하거든?
아, 그래?
돈 있다, 아빠?
아니, 아니, 내가 사줄게.
사줘? <laughs> 근데 아빠 이게 6칸이라서 6개를 사줘야 되는데.
어.
무슨 소리야?
아니, 6개,
그렇게까지는 아니야.
<laughs> 이게 문짝이 6개.
그냥 밖에서 아직 그냥 왜?
<laughs>
2개는 사줄 수 있어.
2개? 그래.
이렇게 앞뒤로, 사람이 답답함이 없잖아.
어, 그래, 그래.
아유, 저기.
없지.
어.
충분해.
그러면 더 삶아서 줘.
아니야, 다 익었어.
익었어?
어, 핏줄 보는 것만 안 익었어.
아이고,
근데 오늘 생강이 좀 맛이 없어.
이상 아니 나는 이게 있어서 거의 안 먹었는데
그렇기도 해.
하는 거야. 이게 막 영감이 습색인 거 막 뭐 한 거 막 이게 막 한이 맺혀가지고 이렇게 싸놓고 소문났나 봐.
그치.
우리 집 우리 건물.
주차해도 된다고.
아, 괜찮습니다. <laughs>
짠.
아, 좋아 좋아. 아주.
아이고 아이고.
야, 풀어줄게. 이렇게 똑바로 해줄까요? 앉아. 옳지. 아, 따뜻하니까 좋네.
오.
야, 최고지?
오! 오!
아유,
오 소리가 절로 나오나 봐. 뭐가
정말.
아, 이게 따뜻해야 대화도 잘 되고
오야.
그럼, 아유.
술도 잘 먹을 수 있지.
참나. 추워야 술이 안 취하지.
아야, 아야.
하자.
아유, 방바닥도 따뜻하네. 그래.
딱 좋았어, 딱 좋았어.
아, 우리 라면.
된장찌개에서 사장만 먹으면 돼.
아이, 술잔까지 따뜻한디?
그러니까 엄마가 데워왔어.
아, 금방 씻어서 그래.
<laughs> 엄마가 따뜻한 물로 씻어왔어.
아하, 그래?
아, 금방 씻어서 그래.
어, 갓.
아, 그래도 우리가 회한참 해야지.
아이, 회는 또 있어야지.
바닷가에 왔는데, 야, 아빠가 한마디 하면 장인들은 사유하고 편하게 이렇게 술 한잔 먹는 걸
되게 좋아하지.
되게 좋아해.
그게 로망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. 난 술 못 먹는 사이를
아예.
데우지 마. 그냥 줘.
아예 원치 안 했었어.
나랑 이름 똑같다고.
근데 아빠가 딱 물어봤대.
태평한우.
뭐 술 좀 할 줄 알아? 게 아니 술도 못하고 담배도 못하고. 아, 우리 집 사윗감에서 탈락 이렇게
아, 안 돼. <laughs>
바로 잘랐어.
얘기를 하고. 우리는 술을 되게 당신이나 나나 85년도에 만나서 진짜 바르게 먹고 바르게 이렇게 바꾸라고 할 때도 많아.
바르게 먹었지.
근데 아, 근데 오늘 너무 좋다.
응. 너무 적절하다. 적당히 캠핑하고 이렇게 적당히 따뜻한데 딱 있고.
그래. 야,
아우, 이거 너무
어.
여기 아주 마음에 들어.
여보, 앞으로 캠핑 가자고 뭐 그런 데만 원해.
여기. <laughs>
야, 흠이 들어오자마자 천국이라고 하잖아.
너무 좋아해, 둘 다.
어? 사람이 편하게 술을 먹어야지 이게 그냥.
좋긴 좋다.
아유.
아직 아기라고.
아유, 노인네는 안 해. 이리 와봐.
가끔 이런 표정을 되게 많이 지.
그래, 뭐 못마땅할 때.
아, 그래?
못마땅해. 어디요?
못마땅한 표정이?
지금 원초적으로 일단 옷을 벗고 싶을 거고.
어, 맞아. 지금 옷 벗겨달라는 거네.
지금 자세가 원래 네가
아, 얘는 옷 입는 걸 엄청 싫어해.
그게요.
좋아해.
아니요.
옷 입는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.
아! 수가 이밖에 없어.
될 수 있으면 그 둔산병원 말고 진이가 원하는, 나도 내년에는 진이가 원하는 데 가서 할 거야.
그래, 내 선병 간다고 하잖아. 그래, 하자는 대로 해.
아, 그래?
왜 그러냐면 진이가 어쨌든 안주 기본을 하잖아.
내가 가게 한 이틀 보면 엄마가 그거 대장내시경이랑 다 한다.
작년까지는 못 쉬었는데 내년에는 얘가 이제 어쨌든 8, 90%는
가게 못 쉬니까. 얼추 다 하잖아.
어.
하니까,
난 90% 한다고 생각해.
그래서 엄마는 이제 건강검진을
아니 거의 100% 되지. 그러면 나는 일주일 한 달을 쉬어도 돼.
갑자기?
아, 그래요? 그럼 내일부터 쉬어.
쉬겠다는 거야.
응.
<laughs> 아니!
응.
내 동의는 왜 아무도 안 구해?
내일부터 쉬고 번데기 나오라고 하면 돼. 쉬어.
한 달 걷어.
아니.
아니, 나한테 물어보고 하라고.
어? 아, 그래. 아, 그렇지.
아빠가 싫어. 나를 물어보고 하라고.
너한테 먼저 물어봐야 되겠구만. 그렇지. 올 사람한테 먼저 물어봐야지.
그래서 엄마는 건강검진 이제 받겠다는 거야.
내가
세밀로. 앞으로 내가 하라는 대로 해.
지금은 너무 마음이
응, 알았어.
그럼 합의한 거다. 건강검진 다 내가 하라는 대로 하는 걸로.
해야지, 해야지.
오케이.
당신
아빠 진짜 내 말 잘 들어야 돼.
알았어.
나는 그래. 나이를 먹으면 새끼가 말을 하면 새끼 말을 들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.
아, 그냥 우린 듣지. 판사했어야 된다. 그러니까 그게 딱 중학교 때까지야.
이거 추울 텐데 또 있으면
여기 떡이 있는데.
저기 있다고?
응.
아,
응, 응.
딱이다.
거기
근데 짜지 않을까 이거 하면?
그러니까 물이 있잖아. 이거 숟가락이 한 개도 없나?
여기 있어. 10,000원인데.
아, <laughs> 숟가락 하나로.
아, 나 <laughs> 저기까지 가는 게 귀찮아.
얼마나 행복해. 피곤해서?
아, 그런 거 말고. 언제가 행복해? 그냥
나의 할 일을 다 끝냈을 때.
할 일은 다 어떻게든 끝내죠. 언제 행복하냐고.
그치. 나의 할 일의 기준이 사람마다 <laughs> 달라지겠지.
응, 그러니까.
내일 우리 대청소해야 돼.
누가 그런 거 정했어? 나 싫은데?
<laughs> 우리 이번 주 중에 해야 돼.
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.
내가 하고 있을게.
근데 마음 불편해.
알았어, 하자. 같이 해.
아무것도 하지 마.
흰둥아, 코코라?
흰둥이가 어딨어? 배를 가까운 사람을 사는 게 배려 아니야?
<laughs> 맞아.
맞춘 거고.
괜히 우리가 고장난 거 인덕션.
아, 어.
고장난 줄 알았나.
언제 준대?
첩첩첩.
<laughs> 잘 먹네.
자, 이제 선물 하나씩 먹고. 그만 먹어, 이제.
이는 안 되나? 그래, 올라. 아, 발 아파. 아유, 발 아파.
어, 그러는데,
안 쏜다? 무서워.
오, 무서워.
어, 무서워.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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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
우리 이따 볼 거야.
이따 봐.